제2과 회화 2 택시 타기입니다. 우리 교재 30페이지입니다. 박대한과 독일 친구 마크가 드디어 서안에 도착했는데요. 두 사람이 택시를 타고 먼저 어디를 가는지, 목적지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그리고 어디서 차를 세웠고 택시비는 무엇으로 지불했는지, 영수증은 잘 챙겼는지 이 점에 유의해서 본문 내용을 공부하기 바랍니다. 한 문장 한 문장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어디 가세요? 你们去哪儿? 네, 师傅, 운전기사님이 먼저 한 말입니다. 你们, 네, 니의 복수, 们, 복수어미 조사입니다. 뭐뭐들, 여러분이죠. 你们, 你们去 가다요. 哪儿, 네, 어디라는 뜻의 장소를 묻는 의문 대명사입니다. 你们去哪儿? 여러분은 어디 가세요? 你们去哪儿? 자, 哪儿과 같은 의미, 什么地方이 있습니다. 什么地方? 네, 什么는 무엇, 무슨이라는 뜻이죠. 地方은 곳입니다. 무슨 곳, 다시 말해서 어디죠. 你们去什么地方 해도 좋습니다. 여러분은 어디 가세요? 你们去哪儿? 혹은 你们去什么地方? 박대한이 대답합니다. 우리는 진시황 병마용 박물관에 갑니다. 我们去秦始皇兵马俑博物馆。我们, 네, 자, 我, 나 1인칭이고 们 복수어미 조사라서 네, 복수형이 됐어요. 우리, 我们去 동사입니다. 가다. 어디를 가요? 자, 목적어가 깁니다. 진시황兵马俑博物馆. 진시황 병마용 박물관에 갑니다. 이죠? 네, 서안에 있습니다.
다시 我们去秦始皇，秦始皇, 네, 진시황입니다. 秦始皇兵马俑，兵马俑, 네, 병마용이죠. 博物馆，博物馆, 박물관입니다. 다시 읽어볼게요. 我们去秦始皇兵马俑博物馆。秦始皇兵马俑博物馆。我们去秦始皇兵马俑博物馆。 자, 택시기사 师傅가 말합니다. 기사님이 말해요. 好的. 네, 알겠습니다. 好的. 이 的가 있어서 어떤 확신, 긍정의 어감이 들어가게 돼요. 好的. 알겠습니다. 好 해도 되겠죠? 알겠습니다. 好. 네. 好吧 해도 됩니다. 好吧. 어기조사 吧를 넣어요. 네, 좋습니다. 好와 감탄조사 아를 넣으면 좀 더 부드러워져요. 어투가. 네. 알겠어요. 이런 의미가 돼요. 好啊. 다시 읽어볼게요. 好的.好.好吧.好啊. 다시 박대한이 묻습니다. 기사님, 여기서 거기까지 얼마나 걸려요? 네, 여기서의 거기는 兵马俑博物馆, 秦始皇兵马俑博物馆이겠죠? 师傅，从这儿到那儿要多长时间？师傅, 네, 선생님이란 뜻이에요. 기사님입니다. 여기서는 어떤 분야의 전문가를 부르는 호칭이에요. 师傅, 네, 기사님, 선생님. 从这儿到那儿，从这儿到那儿，从 뭐뭐로부터 到까지입니다. 네, from to의 영어에 비유하면 네, from to 구문입니다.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从这儿 여기서부터 到那儿 거기까지. 从这儿 네, 여기서부터 到那儿 거기까지. 진시황 병마용 박물관까지 要多长时间? 자, 要는 동사입니다. 걸리다요. 시간이 걸리다. 多长时间? 자, 多는 얼마나 라는 뜻이에요. 네, 얼마나 긴 시간을 요합니까? 필요로 합니까? 다시 말해서 얼마나 걸립니까요? 시간을 물을 때 쓰는 표현입니다. 要多长时间?要多长时间? 다시 정리해 볼게요. 师傅, 기사님, 从这儿 여기서부터 到那儿 거기까지 要多长时间? 얼마나 걸립니까? 师傅，从这儿到那儿要多长时间？师傅，从这儿到那儿要多长时间？
师傅와 先生의 차이를 보겠습니다. 둘 다 선생님이라는 뜻으로 존칭인데요. 그 쓰임새가 다릅니다. 먼저 师傅는 운전기사, 엔지니어, 요리사. 다시 운전기사, 司机, 엔지니어, 工程师, 요리사, 厨师 등 어떤 분야의 전문가를 부르는 호칭이에요. 자, 반면에 先生은 일반 성인 남성, 네, 지나가는 사람한테도 先生이라고 합니다. 네, 존칭을 붙여줍니다. 혹은 사무직원, 뭐 부장님 부를 때 先生, 앞에다가 성을 붙여서 이씨면은 李先生, 그럼 미스터 리가 됩니다. 작가분, 화가분, 네, 이런 직업 등을 부르는 호칭으로 쓰입니다. 先生은 네, 다시 师傅,先生,师傅,先生. 다시 돌아와서 박대한이 네, 여기서부터 진시황 병마용 박물관까지 얼마나 걸리냐고 물었더니 차가 막히지 않으면 약 1시간 정도 걸립니다. 라고 대답을 했어요. 네. 不堵车的话大概要1个小时。不堵车. 네. 차가 막히지 않다요. 堵车 하면은 차가 막히다인데요. 不堵车 하면은 차가 막히지 않다요. 的话 가정문입니다. 뭐뭐라면 말이야 라는 뜻이에요. 뭐뭐라면 不堵车的话 차가 막히지 않는다면 가정입니다. 大概 대략 이라는 뜻의 부사예요. 要 동사입니다. 걸리다요. 자, 要가 동사라서 大概 부사가 동사 앞에 놓이게 됩니다. 부사 동사 어순이에요. 대략 걸립니다. 얼마나 걸려요? 一个小时,一个小时, 한 시간이에요. 一个小时. 네, 이거는 하나죠. 小时는 시간이에요. 네, 시간의 길이를 말할 때 씁니다. 一个小时. 다시 볼게요. 不堵车的话, 차가 막히지 않으면, 않는다면 大概要一个小时. 네, 대략 1시간 정도 걸립니다. 不堵车的话，大概要一个小时。不堵车的话，大概要一个小时。 자, 一个小时 자리에 30分钟 바꿔볼게요. 30분이에요. 30分钟. 이때 钟은 네, 습관적으로 붙습니다. 차가 막히지 않으면 대략 30분 걸립니다. 不堵车的话，大概要30分钟。不堵车的话，大概要30分钟。
半个小时. 네, 30분을 다른 말로 半个小时라고 합니다. 一个小时는 1시간인데요. 반시간, 半个小时. 역시 30분이죠. 네, 같은 말이에요. 30分钟이나半个小时나 똑같이 30분입니다. 不堵车的话，大概要半个小时。不堵车的话，大概要半个小时。一个半小时가 있습니다. 네, 무슨 뜻일까요? 1개 반 시간, 1시간 반이에요. 一个半小时. 네, 1시간 반. 一个小时半. 틀립니다. 一个半小时. 네, 1시간 반. 차가 막히지 않으면 대략 1시간 반 정도 걸립니다. 不堵车的话，大概要一个半小时。不堵车的话，大概要一个半小时。1시간 후에 一个小时后. 자, 后는 뭐뭐한 후에, 뭐뭐한 후 라는 뜻입니다. 一个小时后, 1시간 후 혹은 1시간 후에 一个小时后. 자, 독일 친구 마크가 말합니다. 길 옆에 세워주세요. 저는 스마트 통합카드가 있습니다. 네. 자, 목적지에 도착했어요. 靠边停车吧。我有一卡通。靠边. 자, 靠는 어디 어디에 의지하다, 뭐 기대다라는 뜻이고요. 边은 어떤 가장자리겠죠. 그래서 길 옆으로 붙다라는 뜻이에요. 네. 의역하면 길 옆에, 길가에 라는 뜻이에요. 停车, 차를 세우다요. 吧는 청유예요. 뭐뭐, 뭐뭐 해라, 뭐뭐 해주세요. 靠边停车吧. 길 옆에 세워주세요. 길가에 세워주세요. 네, 마땅히 내릴 곳이 보이지 않으면 그냥 길 옆에 세워주세요. 저쪽 길 옆에 세워주세요 라고 말하죠. 靠边停车吧。靠边停车吧。我有一卡通. 네, 我有 가지고 있다요. 나는 소유하고 있어요. 가지고 있습니다. 뭐를요? 一卡通 스마트 통화카드요. 나는 스마트 통화카드가 있습니다. 이걸로 이제 결제를 하는 거죠. 네. 자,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靠边, 네, 길 옆에, 길가에 停车吧, 세워주세요. 차를 세워주세요. 靠边停车吧. 저는 스마트 통화카드가 있습니다. 我有一卡通.我有一卡通. 자, 이 靠边 대신에 在这로 바꿔볼게요. 여기서 세워주세요. 在这儿停车吧。在这儿停车吧. 네, 이때 在는 전치사예요. 에서 입니다. 네, 장소 부사구가 되죠.
상점 입구에서 세워주세요. 在商店门口입니다. 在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에서예요. 전치사입니다. 商店 상점이고요. 门口 문의 입구예요. 상점 입구에서 세워주세요. 在商店门口停车吧。在商店门口停车吧。 기사님이 말합니다. 네, 师傅说好 알겠습니다. 好的 해도 되고 好。你要发票吗？你 주어죠. 要 여기서 要는 또 시간이 걸리다가 아니에요. 여기서는 원하다요. 필요하다. 发票는 발행되는 표니까 영수증이에요. 당신은 영수증이 필요합니까? 영수증 필요하세요? 라는 뜻이 됩니다. 이때 많은 의문조사죠. 뭐뭐입니까? 好，你要发票吗？好，你要发票吗？ 마크가 대답합니다. 네, 영수증 필요해요. 我要发票。我要 네, 필요로 하다 원하다요. 发票 영수증입니다. 我要发票。我要发票。 네, 필요 없으면 不要了 하면 되겠죠? 不要了. 택시 타기 다시 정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어디 가세요? 你们去哪儿？你们去哪儿？ 우리는 진시황 병마용 박물관에 가요. 我们去秦始皇兵马俑博物馆。我们去秦始皇兵马俑博物馆。我们去秦始皇兵马俑博物馆。 알겠습니다. 好的，好的。 기사님, 여기서 거기까지 얼마나 걸려요? 师傅，从这儿到那儿要多长时间？师傅，从这儿到那儿要多长时间？师傅，从这儿到那儿要多长时间？ 차가 막히지 않으면 대략 1시간 정도 걸려요. 不堵车的话，大概要一个小时。不堵车的话，大概要一个小时。不堵车的话，大概要一个小时。1시간 후에 一个小时后，一个小时后。
저기 길 옆에 세워주세요. 靠边停车吧。靠边停车吧。 저는 스마트 통화카드가 있어요. 我有一卡通。我有一卡通。 알겠습니다. 영수증 필요하신가요? 好，你要发票吗？好，你要发票吗？ 네, 영수증 필요해요. 我要发票。我要发票。
你们去哪儿？我们去秦始皇兵马俑博物馆。好的。师傅，从这儿到那儿要多长时间？不堵车的话，大概要1个小时。靠边停车吧，我有一卡通。好，你要发票吗？我要发票。你们去哪儿？我们去秦始皇兵马俑博物馆。好的。师傅，从这儿到那儿要多长时间？不堵车的话，大概要1个小时。靠边停车吧，我有一卡通。好，你要发票吗？我要发票。
자, 밑줄 친 부분을 바꾸어 말하기 연습을 해볼게요. 우리 교재 33페이지입니다. 师傅，从这儿到那儿要多长时间? 네, 기사님, 여기서 거기까지 얼마나 걸려요? 不堵车的话，大概要1个小时. 차가 막히지 않는다면 대략 1시간 걸립니다. 자, 요 노란색 부분 바꿔서 연습해 볼게요. 40분, 네, 40分钟입니다. 40分钟, 40분을 40分钟, 난징루입니다. 자, 기사님, 여기서 난징루까지 얼마나 걸려요? 네, 상하이의 가장 번화한 거리 이름이죠. 상하이 最热闹的地方. 자, 한번 바꿔볼게요. 师傅，从这儿到南京路要多长时间？
차가 막히지 않으면 대략 40분 걸립니다. 네, 40分钟. 네, 不堵车的话大概要40分钟. 됐습니까? 2번 30분, 네, 30分钟 혹은 반시간, 半个小时. 위위엔까지 갑니다. 예원공원이에요. 네, 상하이 위위엔 공위엔 예원공원. 기사님, 여기서 예원까지 얼마나 걸려요? 师傅，从这儿到豫园要多长时间? 차가 막히지 않으면 대략 30분 걸립니다. 不堵车的话，大概要30分钟 혹은 大概要半个小时. 됐죠? 3번입니다. 1시간 반 걸려요. 1个半小时. 목적지는 당런지에입니다. 네, 당런지에 차이나타운이란 뜻이에요. 당나라 사람의 거리. 네, 당런지에. 서안에 있습니다. 서안에서 가장 번화한 거리예요. 시안 最热闹的地方. 자, 기사님, 여기서 당런지에까지 얼마나 걸려요? 师傅，从这儿到唐人街要多长时间? 차가 막히지 않으면 대략 1시간 반 걸립니다. 不堵车的话，大概要1个半小时。不堵车的话，大概要1个半小时。 쓰기 문제 34페이지입니다. 보기에서 단어를 골라서 문장 완성하기입니다. 자, 1번. 不什么的话，大概要1个小时。 자, 답은 뭘까요? 不堵车的话，大概要1个小时。 네, 차가 막히지 않으면 的话, 뭐뭐 하지 않는다면 大概要1个小时, 대략 1시간 정도 걸립니다죠. 2번 靠边. 자, 어떤 단어가 적합할까요? 停车吧요. 靠边은 길 옆에, 길가에 停车吧, 차를 세워주세요. 靠边停车吧. 쓰기 문제 2번입니다. 지금 단어들이 마구 섞여져 있는데 문법에 맞게, 네, 알맞게 배열하세요. 여기서 공항까지 얼마나 걸립니까? 네, 여기서 공항까지가 먼저 나와줘야 되겠죠? 어디 어디에서 어디 어디까지 从到가 생각나야 돼요. 从到입니다. 자, 여기서 从这이죠. 공항까지 到机场. 네, 机场이 공항이에요. 얼마나 걸립니까? 要多长时间?从这儿到机场 여기서 공항까지 要多长时间? 얼마나 걸립니까? 从这儿到机场要多长时间?
당신은 어디로 여행 가고 싶어요? 用汉语怎么说呢? 자, 여러분 중국어로 어떻게 말할까요? 你想去哪儿旅行?你想, 자, 여기서의 想은 뭐뭐 하고 싶다 라는 뜻의 조동사입니다. 去 가다요. 본동사죠. 哪儿 어디 라는 뜻의 의문사입니다. 장소를 묻는 의문사죠. 旅行, 네, 역시 동사인데 旅行은 특수동사라서 뒤에 장소가 못 와서 去와 함께 쓰인다고 했습니다. 꼭 去를 수반해야 돼요. 去 장소 旅行 이 어순입니다. 당신은 어디로 여행을 가고 싶으세요? 라는 뜻입니다. 你想去哪儿旅行?你想去哪儿旅行? 나는 서안으로 여행 가고 싶어요. 자, 중국어로 말해보세요. 我想去西安旅行。我想去西安旅行。我想, 자, 나는 하고 싶다. 역시 조동사죠. 去, 가고 싶다요. 我想去, 어디로요? 西安, 네, 서안으로요. 旅行, 여행하러. 나는 서안으로 여행을 가고 싶어요. 라는 뜻입니다. 我想去西安旅行。我想去西安旅行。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大家都辛苦了，同学们，下周见。